안녕하세요. 지난 주말에 분해로 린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32레벨로 만들어버렸고요. 지난번 린 영상에서는 태호빨로 제가 결장을 좀 찍었었는데 이번에는 32레벨도 됐고 해서 이렇게 마공덱으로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린 같은 경우는 이렇게 32레벨 템을 다 껴놔서 이제 공이 2300이 이렇게 나오고요. 템은 속속에 역시 반반. 그리고 악세는 십영지 악세가 좋은데 초월이 좀 잘 돼야지 발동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치댐 증가로 적용했습니다. 그러면은 월요일 기준으로 지금 800등 구간에 이렇게 위치를 했고요. 자, 그러면은 린 결장 출발! 보호진영 델론즈의 앞줄에 린이 있어서 아무래도 후반에는 린 대 린의 대결이 예상이 되고요. 둘 다 스파이크가 있기 때문에 일단 면역 상태라서 앞줄이 다 정리가 되면은 어떤 대결 구도가 나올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스파이크 스킬을 이렇게 한 번씩 주고받았고요. 화첨창술로 코스튬 루디 제거 4대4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진노 같은 경우는 진영을 아예 이렇게 바꿔버리기 때문에 기본 진영으로 변경이 됐고요. 나타한테 공격 스킬을 쓰면은 무효가 차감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득을 보고 있는 상태. 역으로 진노를 써가지고 스파도 잡고 소교도 잡아버려가지고 이제 2대4 상황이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 델론즈는 무효가 없기 때문에 요거로 잡아서 드디어 4대1 상황. 지금 면역이 있긴 한데 30렙이라서 딜은 그렇게 셀 것 같지는 않고요. 용린성화가 무효를 많이 차감시키는데 이게 우리 쪽 린한테는 안 맞고 오히려 나타한테 맞아서 무효가 많이 사라지고 역으로 용린성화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30린의 면역을 다 지워버렸습니다. 이렇게 반격으로 첫판 승리. 이번에는 메이가 있는 제이브 극방덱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메이를 1을 데려와가지고 패시브 효과만 보고 빨리 보내서 주 캐릭터들의 스킬만 활용하려는 속셈이 엿보이는 그런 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1레벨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만 스쳐 누워서 지금 제이브는 메이 패시브를 받고 이렇게 튼튼해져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용분이 들어가면은 우리 나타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피가 깎여버렸고요. 자, 번뇌가 들어가면서 스킬 쿨 증가까지 이렇게 넣고, 지금 메이 패시브 같은 경우는 마공덱한테는 완전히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린의 데미지가 그대로 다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지금 딜이 상당히 잘 들어가고 있고요. 둘 다 실피만 남은 상태. 다음 스킬은 제이브가 부활을 했지만 용지의 진노가 들어가면은 제이브 용보다 훨씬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방에 보내버렸습니다. 이번에는 보호진영에 스파이크가 있는 상당히 튼튼한 면역덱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앞줄에 사왕까지 하나 추가로 있어서 이세나의 1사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프랑켄 사황이 앞에 버티고 있기 때문에 저거를 좀 조심해줘야 될 것 같고요. 열애신장 같은 경우는 뒷줄에 안 들어오고 이렇게 앞줄에 있는 유신한테 보통 들어가기 때문에 이정이랑 루디를 같이 제거. 이렇게 프랑켄 사황이 100만 볼트를 쓰더라도 지금 스파이크가 있기 때문에 우리 프랑켄 사황이 지금은 그냥 성십자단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혹한의 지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파이크 같은 경우는 스킬이 거의 다 1연타 스킬이기 때문에 스파이크 상대로도 린은 좀 강력하다고 할 수 있고요. 부활까지 하긴 했지만 이렇게 관통이 들어가면서 스파이크 제거. 리아는 혼자 남고 면역이 아직 걸려있긴 하지만 린의 관통 스킬이 지금 이렇게 사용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지금 시간 조작을 맞아가지고 좀 약간 불안한 상태긴 하고요. 요 스킬 쿨만 돌아오게 되면은 우리 린의 관통 스킬로 잡으려고 했지만 반사로 승리. 이번에는 뒷줄에 린이 34레벨이나 되고 앞줄에는 여포 40에 테오까지 있어서 상당히 카드를 좀 많이 쓰신 분 같고요. 먼저 이렇게 파도를 좀 타가지고 린은 앞으로 내려왔고, 하지만 이게 또 덱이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상당히 고전이 좀 예상되고요. 면역을 데리고 와서 감전을 일단 피했지만 지금 여포랑 테오가 이렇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전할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재 분노는 당연히 나타한테 들어가면서 이렇게 아일린을 보냈지만 또 살아나가지고 지금 3명만 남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에이스도 지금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에이스를 좀 빨리 잡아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유리가 이렇게 다시 살아나고 반격으로 에이스 제거 좋습니다. 용린성화는 무효를 많이 깎아주기 때문에 지금 완전 꿀타이밍에 이렇게 연타가 들어가면서 테오는 부활, 린도 잡으면서 이거 역전각을 한번 노려봐도 되는 그런 분위기고요. 여포가 좀 강력하긴 하지만 무효가 금방 다 깎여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반격으로 피를 깎아주고 네온 흑영랑까지 들어가면서 지금 조심해야 될 게 테오의 평타랑 스킬인데 지금 실명이 빨리 들어가야지 이 테오한테서 승리할 것 같습니다. 관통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1대1 상태까지 나오고요. 자, 반격으로 실명 일단 들어갔고요. 자, 1대1 상황인데 이렇게 실명이 들어가고 여기서 린이 고초월이 돼 있으면은 십영지 악세를 껴가지고 따로 추가로 상태 이상까지 들어가게 해서 이거 안정적으로 승리하는 구도가 나오는데 지금 32레벨이기 때문에 십영지 악세를 껴도 잘 발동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면역을 일단 풀리고 무효화만 남은 상태로 1대1 상황이 됐습니다. 여기서 감전이 걸려버려가지고 패배.
요번에도 메이가 나오는 제이브 극방덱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선실명을 이렇게 입혀주고, 자, 마수리로 이렇게 피를 좀 더 깎아줘서, 자, 앞줄의 피를 상당히 많이 깎아버렸습니다. 메이가 무섭긴 하지만 마공덱한테는 무용지물이죠. 이렇게 피감을 걸긴 했지만 면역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 개이득 상태. 앞줄에 지금 전부 다 침묵까지 걸려버려가지고 요렇게 용분이 들어오면 우리 제이브는 지금 피가 더 깎여버리고요. 지금 제이브 용 대 린의 용 대결인데 린의 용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렇게 제이브는 부활. 화첨창술로 이렇게 또 딱 잡아주고요. 지금 부활 악세를 또 껴놔가지고 지금 계속 부활하고 있기는 한데 린이 뒷줄에 버티고 있어서 이렇게 용린상화가 쪽으로 들어가면은 요렇게 마공덱의 린이기 때문에 돌격을 받긴 했지만 혼청능파까지 들어가면서 실피인 루디는 요렇게 제거가 되고 아일린만 남아버렸고요. 린이 지금 면역이 걸려있기 때문에 아일린한테는 지금 완전히 유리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아일린 좀 버티고 있긴 하지만 반사 데미지로 요렇게 승리. 자, 요번에는 상성에서 좀 밀리는 돌숭이 덱이 요렇게 나왔고요. 선타로 일단 스파를 잡긴 잡았는데 지금 원래 상성에서 손오공한테 완전히 밀리는 린이기 때문에 나타의 반격 데미지로 자살을 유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용재진노는 관통이기 때문에 지금 면역 캐릭터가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또 딜이 상당히 세기 때문에 이게 바로 32린이죠. 대봉승 타격이 들어와도 간질간질하기 때문에 지금 본체는 평타를 맞아서 피가 실피로 바뀐 상태, 본체 저격만 잘 해주면은 상성에서 밀리는 돌숭이 상대로도 우리 이쁜 린이 승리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격이 들어가면서 승리! 이번에는 선속공 비담이 나와가지고 유리가 그냥 오뚜기 두 번 하고 다시 누워버렸고요. 자, 번뇌가 또 들어가면서 쿨타임 증가. 완전히 극딜 덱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조심을 좀 해줘야 되고요. 연타 스킬을 좀 조심하면은 린이 좀 승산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최대한 빠르게 앞줄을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2대5 상황까지 와버렸고요. 상당히 불리한 상황인데, 자, 이 상황을 린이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일단 진노가 먼저 들어가고요. 극딜 덱이기 때문에 방어력이 약해서 일단 델론즈를 먼저 제거하고, 지금 턴감이랑 관통은 여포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유신은 자유롭다고 할 수 있고요. 여포만 잡아주면은 앞줄에 튼튼한 유신이 잘 캐리해줄 것 같습니다. 에이스랑 아일린도 한 번씩 부활을 시켰고요. 여기서 관통이 들어와 버려가지고, 하지만 생막 세팅을 한 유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버텨가지고 이렇게 여포 무효화 제거, 용린성화는 이게 또 데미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렇게 여포도 제거하고 아일린이 계속 부활을 하고 있지만 또 잡고, 혼자 남은 비담 태전 부활을 쓰지만은 지금 완전히 상성에서 앞서는 상태이기 때문에 먹구름 낀 비담도 제거하면서 승리.
이번에도 린이 등장했는데 30레벨이고요. 지금 조합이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같은 마공덱 조합이지만 먼저 선스킬을 들어가면서 이렇게 두 명을 먼저 제거했습니다. 앞줄에 비담이 있기는 한데 지금 공격을 하다 보면은 나타 때문에 무효가 알아 차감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용린성화까지 들어가면서 요렇게 3명의 무효를 전부 다 제거했고요. 요런 식으로 린 대 린 대결에서는 용린성화가 먼저 들어가는 쪽이 거의 승리한다고 보면 되는데, 지금 상대 린은 용린성화가 오히려 나타한테 들어가서 무효화만 이렇게 더 차감되는 상태가 돼버렸고요. 용지의 진노를 써봤자 이미 무효가 차감되어 있는 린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사로 사망. 자, 혼자 남은 비담은 평타로 이렇게 한 대 두 대 맞으면서 요번 판도 승리. 크리스가 깨어나가지고 광역직사로 유신은 잡고 나타까지 잡아버려가지고 40 크리스랑 우리 린의 1대1 상황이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 아, 여기서 직사가 걸려버려가지고 지금 면역이 없기 때문에 이 직사가 발동이 되면은 아마 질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잡았더니 또 부활을 해가지고 평타로 다시 사망. 자, 크리스가 드디어 부활 상태로 들어갔는데 지금 직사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턴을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1턴이 지나가지고 직사가 깜빡거리는 상태. 크리스는 아직 턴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속공상에서 린이 앞서기 때문에 아, 이거 좀 불안하고요. 자, 면역은 다 지워졌고, 직사까지 지워져가지고 요렇게 승리! 자, 흑풍참이 또 들어와가지고 자, 유신은 생막이라서 한번 버텼고요. 자, 용린성가 또 추가로 들어가서, 하지만 지금 좀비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스킬은 차단하지 못했지만 평타는 이렇게 차단해서 분노테오가 강력한 평타를 쓰지 못하고 이렇게 멀굴에 먹구름이 껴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실명이 지금 반짝거리고 있어가지고 이게 풀리면은 반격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아, 역시 십영지 악세를 껴주면 좋지만 지금 31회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실명 상태. 스킬인 쿨인 것 같고 요렇게 승리. 자, 평타로 유리를 잡고 자, 2대1 상황이 됐고요. 아, 린이 지금 감전에서 빨리 풀려야 할 텐데 활풍벽화까지 맞고 유리는 누워서 다시 1대1 상태. 자, 감전이 이제 풀려가지고 용지의 진노가 들어가고요. 아, 이게 여포가 또 레벨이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이 32레벨 린이 이 흉측한 여포 상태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자, 지금 평타를 계속 맞고 있어가지고 아직까지 아, 무효가 차감된 상태. 여기서 평타가 실명이 들어갔고요. 자, 여포는 스킬을 다 소모했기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적토마가 누워버리면서 승리. 100만 볼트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아, 앞줄이 다 제거가 됐고요. 자, 하지만 반사로 눕고 지금 아, 이게 린이 감전에 걸려가지고 지금 불안불안한 상태가 지속되고 있고요. 지금 면역은 무효화는 좀 남아있기 때문에 아, 부활시키고 실명을 걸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진노가 들어가서 태호를 부활시키고, 네, 여기서 아, 무효가 제거가 돼가지고 실명이 안 들어가서 아, 패배.
용지의 진노가 추가로 들어가면서 앞줄에 있는 녀석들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이제 40 불사 크리스만 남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실명이 빨리 걸려야지 평타를 안 맞을 텐데 지금 아직 레벨 차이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지금 피를 채우고 있는 크리스고요. 아, 이렇게 자꾸 평타가 날라오기 때문에 빨리 실명을 입혀야 할 텐데 또 용린성화를 쓰고 속공으로 실명이 잘 걸려주면은 가능성이 보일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또 실명이 안 걸려가지고 아, 어둠의 일격으로 나타까지. 자, 지금 번뇌 같은 경우는 일단 스킬 쿨을 좀 증가시켜주고 유신은 아직 면역이 한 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명이 들어갔고요. 좋습니다. 자, 불사랑 같이 깜빡깜빡거리는 상태. 자, 이제 한 턴만 더 버텨주면은 우리 40 크리스한테 승리. 아, 여기서 여인 한참으로 맞으면은 린한테 무조건 들어오기 때문에 아, 연타 횟수가 상당히 커서 지금 무효가 많이 지워진 것 같고요. 아, 여기서 5명으로 다시 부활을 했기 때문에 일단 용린성화 본체한테 잘 들어가주면은 될 텐데 아, 앞줄에만 들어가서 지금 본체 체력은 거의 다 풀인 상태가 됐고요. 아, 여기서 분신의 스킬을 맞아가지고 지금 무효화는 제거된 상태. 아, 본체한테 공격이 들어갔으면 됐을 텐데. 자, 여기서 분신의 여인 한천무를 맞으면서 패배. 자, 용린성화 들어가면은 지금 태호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요. 자, 3대1 상태. 흑익만월참이 또 들어가가지고 자, 유리는 일단 갈 것 같고요. 유신도 지금 면역이 풀렸기 때문에 자, 일단 실명은 넣어놔서 스킬만 조심하면은 2대1 상태로 승리할 것 같습니다. 스킬만 조심하면 될 텐데 자, 일단 평타를 좀 더 때려주고 자, 실명이 다시 깜빡거리고 있죠. 여기서 평타 한두 번을 조심해야 할 텐데 유신한테 십영지 약세를 꼈으면은 레벨 차이가 많이 나서 바로 상태 이상이 걸렸을 텐데 일단 그건 아쉬운 부분이고 아, 여기서 평타가 여기서 실명이 풀려갖고 한 턴만 남은 상태. 자, 실명이 한 번만 더 들어가주면은 여러 키에 먹구름 낀 상태로 깜빡깜빡거리고 있고요. 한 턴 남았기 때문에 우리 린이 조금만 더 버텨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좋고요. 자, 잘 진행되고 있고요. 자, 흑익만월참만 조심해주면 될 텐데 일단은 계속 스킬로 이렇게 시간을 벌고 있고요. 한 턴만 남았기 때문에 우리 린이 계속 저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승리!
제 앞에서 꿇으셔야 합니다.